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사월 이십오일 어, 오후 장마감 이후고요. 어, 이번에 종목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에이비엘바이오, 알테오젠, 지아이이노베이션 세 종목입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더 보기가 나오는데, 이 더 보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텔레그램 무료방으로 바로 입장 가능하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참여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에이비엘바이오입니다. 어, 어제 일단 제가 엊그저께 요거 말씀을 드리면서 요 라인, 그래서 요거 라인을 또 넘을 수 있을지 여부를 좀 지켜봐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넘는 듯 하더니 아, 오늘 시장이 워낙 좋지 않았던 부분들도 있었고요. 하다 보니까 오늘 다시 밀렸습니다. 어, 저가가 좀 제법 깊이 있게 찍힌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한데, 어, 이탈도 했습니다만 이만 오천 원 이 자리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고 말씀드렸어요. 방향성을 잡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라서 한 번에 이게 안착되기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게 그 진통일 수 있어요. 아직은 알 수 없지만 지나봐야 아는 거지만 이건. 음, 오늘 일단 만약에 하락을 했다 하더라도, 이 자리를 내주고 하락했다 하더라도 만약에 아래꼬리가 별로 없이 종가 저가 형태로 마감을 했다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다시 올리는 데 있어서 부담이 좀 될 수밖에 없는 상태였을 텐데, 오늘 요렇게 마감했다라는 거는 소위 제가 많이 표현하는 대로 한다면 이 밤의 끝은 잡은 거거든요. 아직까지 이 지금 이만 오천 원의 벽끈을 놓지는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아, 하기 때문에 어, 그 흐름에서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내일 다시 끄집어 올려줄 가능성 충분히 있는 상태입니다.
시간의 종가 매매가 종료되었습니다.
오늘 어, 초록 제목들 발표가 있었는데 뭐 제목뿐이 없었기 때문에 그랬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제 올랐던 것에 대한 어떤 어, 반작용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늘 시장이 또 전반적으로 워낙 좋지 않았기 때문에 바이오 섹터들 다 대체적으로 좋지 못했고요. 어, 그 영향에 따라서 아마 오늘 움직임이 나왔던 것 아닌가 생각이 되고, 어, 뭐 결과론적으로 놓고 보면 이십일 선, 육십일 선 부근까지 이렇게 내려와서 왔다라는 거는 내일 이후에 이렇게 다시 이 위로 올려주게 된다라고 한다면 추후에 얘가 이렇게 해서 돌아 올라오게 될 거고, 요거 요렇게 가게 될 거란 말이죠. 요렇게 됐었을 때 요 자리 지지까지 확인이 또 되는, 결과론적으로 지나놓고 보면 지지가 확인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직은 음, 뭐 이만 오천 원을 내줬다고 해서 아 이거 또 밑으로 완전히 여기까지 또 이만 원짜리까지 열려서 이렇게 얘기하기는 아직은 조금 섣부른 것 같다. 일단 이 밤의 끝은 잡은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내일 다시 또 봐야 되고, 아마 요 라인 부근 어딘가에서 계속 왔다 갔다 움직이는 정도의 상황이 나오게 되면 요 자리 이만 오천 원짜리를 잡아내기 위한 진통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오늘은 시장 대비해서 보면 매우 견조하게 움직임을 보였고요. 이 밤의 끝 잘 잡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목요일인데 이제 요거 지우겠습니다.
자, 오늘 목요일인데 일단 이번 주 어, 급등 흐름을 만들어 주었고 윗꼬리가 살짝 아랫꼬리가 없는 상태에서 윗꼬리가 살짝 있는 상태인데 만약 내일도 이런 형태로 마감한다 그러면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다음 주 한 주 정도 이만 오천 원 전후 자리에서 지지 테스트를 한번 돌파 및 지지 테스트를 한번 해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어, 여건은 될 텐데 아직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상승으로 반등으로 완전히 돌려냈느냐? 아직은 알 수 없습니다. 왜? 지금 현재 상태에서 이것도 냉정하게 보면 이런 부분도 아직 남아 있거든요. 아직 이 부분도 남아 있습니다. 지금 요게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자리를 완벽하게 넘어선 게 아니잖아요. 아직은. 음, 하기 때문에 어, 아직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이 밤의 끝을 잡은 정도. 그래서 이만 오천 원짜리가 더 중요해졌다. 원래도 중요해졌, 중요한 자리지만 지금 현재 구간에서 이만 오천 원 굉장히 중요한 자리일 것 될 수 있겠다. 일단 뭐 그렇게 볼 수 있겠고. 아, 월봉은 뭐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좀 아쉽습니다. 아쉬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 월선, 육십 월선을 지금 다 어, 잡아낸 상태잖아요. 이렇게 본다면 위로 조금 더 이번 달 끄집어 올려서 마감을 해주면 그나마 조금은 좀 괜찮을 수 있는, 아, 하단을 좀 제한시킬 수 있는 상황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좀 기대감은 좀 가져볼 수 있는 상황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알테오젠입니다. 얘도 일전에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이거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아직 그 흐름 진행, 아이엔지죠. 아직 그 흐름이 진행되고 있는 상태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어제 십칠만 오천 원 정도 전후자리, 어, 안착을 하는 것처럼 보이기는 했습니다만 아직 안착이 된 건 아니죠. 다행스러운 건 내려오는 이십일선을 밟고 일어섰다라는 거였는데 오늘 이 이십일선 내려오는 각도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아마 그 영향을 받은 것도 있겠습니다만 시장이 워낙 좋지 않았던 영향이 더 컸다라고 보고요. 그런 영향이든 저런 영향이든 결과론적으로 십칠만 오천 원 전후 자리에서 지금 다시 또, 어, 이 밤의 끝을 잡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 돌파 그리고 지지 테스트 이게 지금 계속 지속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보시면 여기서 한번 걸렸고요. 그리고 다시 내려갔다가 또 올라오면서 이 자리 지금 안착 테스트를 그만큼 힘에 겹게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상태가. 이 자리가 만약에 안착이 된다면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 여기까지는 또 이십만 육천 원 정도 전후 자리까지는 어렵지 않게 갈 수 있습니다. 그때는. 근데 아직까지는 이 자리가 돌파가 됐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것이고, 지금 요 자리, 요 자리 차후에 다시 여기까지 해서 쓰리바닥을 봐야 될 수도 있습니다. 아직 거기까지는 열려 있는 상태고요. 대신 이제 쓰리바닥이 만약에 열, 내일 만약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서 쓰리바닥을 봐야 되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봐야 되겠죠. 어, 딱 요때 저가가 십오만 육천이백 원입니다. 요때 저가가 십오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그러면 여기 저, 요때, 요 다음번에 내려올 때의 저가는 십육만 한 오천 원, 육천 원 정도 대, 요 정도 라인에서 저가가 형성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다시 끄집어 올리면 쓰리바닥인데 저점이 계속 올라가는 쓰리바닥, 이렇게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여긴 대신 또 뭐가 있냐면 여기 고가가, 어, 고점이 십팔만 삼천구백 원, 여기가 십팔만 삼천삼백 원 못 넘었잖아요. 못 넘었는데 그 다음번에 내려갔다 올라왔을 때 그렇다면 요 자리를 넘느냐, 요 부분도 하나 봐야 될, 이제 주목해 봐야 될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윗꼬리로라도 찍고 내려오면 됩니다. 돌파하고 내려오면 돼요. 뭐 그건 문제 없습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상태에서 봤을 때는 내려오는 이십일선이 자꾸 끄집어 내리고 있는 부분이 하나 좀, 음, 부담되는 부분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시장이 지금 계속 널뛰기 시장이라고 하는 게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어, 그 부분을 제외하고 봐서는, 어, 대체로 지금 이 라인을 지켜보려고 하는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이 자리만 지켜지면 다음 턴은 이십만 육천 원까지는 어렵지 않습니다. 자연, 자율반등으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에이, 아, 요것도 지금 하나 있겠네요. 주봉상으로 보면 십팔만, 십칠만 팔천 원 정도 전후 자리, 요 자리 지금 계속 걸리고 있는 건데 지금 삼 주 연속 걸리고 있잖아요. 이 자리가, 이 자리를. 삼 주 연속 걸리고 있는 건데 이 자리가 돌파, 여기까지는 돌파가 돼야 되겠네요. 일봉과 주봉을 합쳐서 보면 주봉 자리가 더 높기 때문에 이 자리를 봐야 되겠죠. 십칠만 팔천 원 정도 자리까지는 올라가야 되는 상황. 여기까지 잡아낸다면, 어, 이십만 원대 자리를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을 것 같다. 일단 뭐 그런 정도는 볼 수 있을 것 같고, 아, 얘도 저점이 좀 깊어져서 좀 많이 아쉬운데 진짜 한 십팔, 구만 원대까지만, 한 십구만 원대 전후 근처 부분까지만 올라와서라도 마감을 해주면 다음 달도 그, 그나마 조금 좀 나쁘지 않을 것 같기는 합니다. 아, 일단 뭐 그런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번엔 지아이이노베이션입니다. 자, 이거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또 하나 말씀을 드리면 요겁니다. 어, 방송에서 제가 언급드리는 종목들은, 어, 에이치엘비는 이미 저희도 보유하고 있다라고 오픈드린 지가 오래됐습니다. 이 년 이상 됐고요. 음, 그 외에 모든 종목들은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희가. 어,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저라면 이렇게 할 것 같다. 제 개인의 의견이지 여러분들에게 매수해라 매도해라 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제 그저께 제가 말씀을 드릴 때 결국은 또 이 자리, 뭐 이 자리를 넘게 되면 요, 요 또 라인을 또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요 자리, 저라면 요 자리 부분에서 어, 비중에 대한 고민을 좀 해봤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요런 상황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었죠. 왜? 이 자리가 그만큼 무거운 저항이니까.
십사만 원, 아, 만 사천 원짜리가 그만큼 무거운 저항이니까. 결국은 이 자리 뭐 제가 말씀드린 상황에서 만약에 이 자리 부분에서 어, 비중을 정리를 어느 정도 하셨다라고 하면 지금 마음 편하게 밑에서 또 다시 한번 보실 수 있는 상황이 될 거고요. 스윙 기준으로 어, 봤었을 때 가능할 거고요. 이 자리 지금 아직 지지했나? 라고 물어보면 지지했다라고 장담 못하겠죠. 오늘 아래꼬리가 너무 짧기 때문에 아, 그 상황이고요. 음, 아직 오월, 아스코가 오월 말이잖아요. 아직 좀 남았거든요. 그 뭐 서로 공개되는 것도 아직 뭐 한 이 주 이상 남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 그때까지 또 한번 어디까지 내려갔다 와야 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 알 수 없는데 길게 보시는 분들, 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지금 뭐 이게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 의미 없는 거고, 이제 스윙이나 단기로 보셨던 분들이라면 이 자리에서 한번 끊어내셨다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해서 끊어내셨다면 이 자리에서 지지를 한번 봐야 될 거고, 미리 걸어놓는 건 안 됩니다. 지금은 시장이 워낙 불안정해요. 지금 현재. 어, 요 전 영상에서, 시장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요즘 하루하루 널뛰기 장세, 조울증 장세라고 말씀을 드린 그런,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미리 대놓고 지금, 어, 매수를 하는 요런 상황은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어, 조금 높게 잡더라도 바닥 확인을 하고 잡는 게 훨씬 더 안전한 지금 구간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보면 제가 생각할 때는 요 라인 지금 이제 만 삼천 원 라인, 그 라인이 이탈되면 지금 요, 요 구간 부근이죠. 만 이천 원 전후 라인이겠죠. 뭐 좀 넓게 보면 만 천팔백 원 정도 라인일 텐데 요 라인 부근 어딘가에서 또 지지를 받는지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겁니다. 요때는 육십일선 지지를 받았잖아요, 결국은. 그렇다면 요번에도 육십일선을, 육십일선 지지를 받을 것인지, 아니면 이, 이평의 순차성을 감안해서 본다라고 한다면 이번에, 지난번에 육십일선, 어, 지지를 받았으니까 이번에는 또 한번 육십일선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이탈되면서 백이십일선 부근까지 밀리게 될 것인지, 그 부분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은, 어, 관망하면서 바닥이 어디서 잡히는지를 봐야 하는 자리가 될 것 같다. 단기적이거나 스윙의 시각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주봉상으로 놓고 보면 하, 이것도 윗꼬리 이렇게 길게 다는 거 별로 지금 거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어, 윗꼬리를 이렇게 길게 다는 건 아무래도 또 부담스러울 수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되면 또 한번 내려갔다 와야 될 수 있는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인 거죠. 이런 식. 이렇게 이제 윗꼬리가 길어지게 되면 일단 조금은 좀 부담스러운 상황으로 단기적으로는 가고 있는 상황. 아따, 월봉도 결국 음봉 전환을 시켰는데 음, 뭐 지금 요 정도 같으면 나쁘지는 않습니다. 요렇게 이번 달 마감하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어, 양봉 도지면 더 좋긴 하겠고요. 뭐 요 정도 같으면 괜찮습니다. 대신 몸통을 여기서 더 밑으로 만들면서 몸통을 키워가지고 음봉 마감을 하게 되면 그건 조금 좀, 어, 기분 나쁜 상황이 될 수는 있겠다. 현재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약간의 시간을 좀 더 줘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 이 자리를 놓쳤기 때문에, 어, 약간의 좀 시간을 더 주면서 어디서 바닥이 잡히는지를 이제 체크를 해야 하는 상황이다. 아, 요런 정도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들 많으셨고요. 편안한 오후 보내시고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